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몹피디입니다. 자, 이 아이폰은 혜택도 물론이지만 빠르게 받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판매자들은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내용이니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이제 거의 디폴트입니다. 첫 번째 꿀팁은 허위 광고를 조심해야 한다 입니다. 매번 사전 예약 때마다 심하지만 특히나 아이폰 때는 더욱더 허위 광고가 판을 칩니다. 대표적으로 유출된 여러분들의 번호로 전화가 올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살 수 있다고요. 어떤 기변센터라고 하고 전화가 올 겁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는 이미 여러분들의 것이 아닙니다. 위에 보이시는 자물쇠가 없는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단 한 번이라도 했다면 사실상 모든 불법 텔레마케팅 업체가 여러분들의 번호를 가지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불법 업체들이 돈을 투자하는 광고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카카오톡 배너 광고, 유튜브 광고, 구글 광고 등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불법 업체들은 어떤 식으로 허위 광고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텀블러를 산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만 원짜리인데 이만 원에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제를 했어요. 결제를 하고 보니까 영수증에 오만 원이 찍혀 있어요. 말이 됩니까? 환불해야죠. 알고 보니까 오만 원으로 결제하고 이 텀블러를 이용해서 이 년 동안 커피를 사 먹으면 커피값에서 얼마씩 할인을 해주고 그 총액이 삼만 원 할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 할인 금액을 텀블러 오만 원짜리를 이만 원짜리라고 허위 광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시게 될 허위 광고는 이 논리와 비슷한 허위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라고 설명을 할 때에는 반드시 단말기 할부 원금으로만 얼마다라고 광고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모두 불법입니다. 법적으로 그렇습니다. 단말기 대금과 관련하여 요금 할인을 단말 할인과 결합시켜 광고하는 행위 등등 이렇게 광고하면 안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핸드폰 땡땡땡원 구매 가능의 금액은 할부원금만을 가지고 광고를 해야 하는 겁니다. 할부원금의 할인이 적용되는 기기값 할인 외에 요금 할인, 제휴카드 할인, 결합 할인 등등과 같은 아까 말했던 이 년 동안 커피를 사 먹으면 커피값에서 할인을 해준다는 다른 할인과 같은 금액들을 홍보하는 것은 불법이고 허위 광고인 것입니다. 진짜 할인이 얼마가 들어갔는지 또는 할인 금액을 비교할 때 개통하면서 기기값 할인이 바로 적용되는 금액만 보시고 비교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정말 중요한 필수 꿀팁이에요. 업자들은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필수 꿀팁, 호갱당하지 않고 추가로 기기를 빨리 받을 수도 있는 꿀팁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몇 년째 꾸준히 영상을 올리고 있어서 이제는 이거 안 됩니다 라고 거짓말하는 업체들이 점점 줄고 있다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사전 예약은 중복 접수가 가능합니다. 현재 에스케이통신사를 제외하고는 모두 중복 접수가 가능합니다. 안 된다고 말하는 곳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왜 업자들은 제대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간단합니다. 나한테만 접수해놓고 사전 예약 접수 기간이 끝나버리면 나한테 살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중복 접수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여러 군데 판매처에 사전 예약을 다 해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판매처에 접수를 하면 그 판매처는 이 사람이 다른 곳에 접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곳에 접수하신 것을 취소하고 오셔야 해요. 중복 접수 안 됩니다. 네, 이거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맞아요. 이 아이폰은 재고 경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급제도 마찬가지예요. 뭐 통신사, 애플 공홈, 여러 오픈마켓의 자급제 채널 등 재고 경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간단해요. 여러 군데 접수를 해놓고 빨리 받는 곳에서 진행을 하라는 말입니다. 어차피 개통을 연달아서 할 수는 없어요. 한 군데서 개통을 하면 다른 곳에서는 개통을 하질 못해요. 여러분들이 기기만 이곳 저곳에서 다 받아서 전부 다 오픈하지만 않는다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러한 재고 말고도 중복 접수를 하지 않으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 반드시, 정말 반드시 발생합니다. 자, 판매처들은 사전 예약 때 미리 혜택을 알려주고 집객을 합니다. 바로 개통을 하고 그 혜택을 적용시켜주는 게 아닙니다. 접수 기간이 마감된 후에 개통을 시작하는데 개통이 시작할 때 혜택이 바뀌어버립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장난질을 하는 나쁜 사기업체들도 있지만 할인을 많이 해주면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그 해당 판매점만 리베이트가 줄어들거나 아예 진행을 못하고 폭파되어 버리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폭파의 위험을 가지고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사고 난 적은 없었지만 이렇게 말하는 저 또한 항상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예요. 중복 접수를 안 해두었다면 사전 예약 접수 기간은 이미 끝난 상태에서 다시 다른 곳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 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전 예약 받을 때는 우리가 재고 제일 많이 받아요. 고객님 빨리 받으실 거예요 라고 하겠지만 개통이 시작될 때면 여러분들은 그냥 하염없는 기다림 뿐일 거예요. 답변도 매크로 답변만 받으실 거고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중복 접수를 여러분들이 안 해둔다면 짜증이 나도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른 곳에서 한 내 친구는 벌써 받아서 쓰고 있는데 말이죠. 자, 그럼 저도 폰마왕이라는 판매처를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팁들을 왜 여러분께 알려주는 걸까요? 저는 오히려 이러한 점을 노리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항상 온라인 최저가로 운영을 했었고 재고도 매번 사전 예약 때마다 말도 안 되게 끌어옵니다. 말만 그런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저는 모든 접수건을 오픈하고 재고가 어디까지 배정이 되고 본인이 언제쯤 받을 수 있는지도 모두 오픈을 합니다. 이 부분도 꿀팁과 이어지는 부분인데 본인이 늦게 받는다 싶으면 다른 곳에서 더 빨리 받기 위해서 언제든지 취소를 해도 된다는 의도로 이렇게 시작을 한 겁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순번표를 모두 오픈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혜택이나 재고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릴 수가 있을까요? 자, 저와 함께 이번 아이폰 사전 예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고 사전예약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비싸게 사는 것은 호갱이 아니다. 비싸게 샀는데 싸게 산 줄 아는 것이 호갱이다. 어디서 구매를 하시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몹피디였습니다. 안녕!